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강신업 변호사입니다. 지금 여러분 박주현 변호사라고 아시죠? 박주현 변호사가 황교안 전 총리, 민경욱 전 의원 등과 함께 부정선거를 밝혀내기 위해서 고군분투하고 있는 그런 변호사라는 걸 아실 겁니다. 뭐 트럼프가 초대한 그런 어떤 행사에도 참석을 했었고, 왜냐하면 트럼프가 부정선거에 관심이 많지 않습니까? 그래서 트럼프가 이제 대통령 되기 전에 이 부정선거를 척결한다 그러면서 뿌리 뽑는다 그러면서 여러 가지 행사를 했거든요. 근데 우리 한국 쪽에서 우리 박주현 변호사가 가고 그랬었거든요. 그런 사람입니다. 유명 변호사인데 깜짝 놀랄 만한 얘기를 자신의 페북에 썼습니다. 그대로 읽어드립니다. 일단 이분이 쓴 그대로 읽어드려야지 여러분들께서 이제 아실 테니까요. 용인 이재명 기표된 투표지 있는 봉투를 투표용지와 함께 교부. 이런 식으로 투표수를 늘리는 것 현장 적발. 그간 했던 모든 부정선거 방법을 21대 조기 대선에 총동원하는 듯. 자, 투표용지를 한 장 주면서 봉투를 준다는 거야. 이거 잘 들으셔야 돼요. 이 봉투를 왜 주는 거야? 관내 투표하는 사람은 봉투가 필요한 거야. 관내 투표한 사람은, 내가 주소지에 가서 투표하는 사람은 봉투가 필요 없어요. 그냥 투표하면 넣으면 되니까. 근데 관내 투표는 어떻게 해? 거기다 넣는 게 아니라 봉투에 넣어가지고 우편으로 발송을 하는 거잖아. 그런데 깜짝 놀랄 만한 일이 벌어진 거야. 투표용지에 이미 이재명이라고 찍힌 투표지가 들어있는 거야. 그 안에. 그럼 내가 김문수를 찍었다고 칩시다. 나는 김문수 찍어가지고 이 투표용지에 넣을 거 아니야. 투표지, 봉투에 넣을 거 아니야. 그럼 봉투에는 몇 개가 들어가죠? 그렇죠. 두 개가 들어가게 되는 거지. 이미 들어있는 이재명을 기표한 투표용지와 내가 지금 투표지를 받아가지고 찍어가지고 넣은 투표지와 두 장이 들어가는 거지. 이런 식으로 늘린다. 이것이 용인에서 적발됐다. 박주현 변호사 얘기입니다. 엄청난 부정이 터진 겁니다. 이게 하나라도 터졌다면, 아니 세상에 이미 봉투로 그렇게 작업을 하는 거야. 관외 투표, 사전투표에서 원래가 여러분 부정이 많다고 얘기했잖아요. 왜 본투표에서는 부정이 없는데 사전투표에서 부정이 많을까? 그 이유를 여러분 아시죠? 모르시면 제가 말씀드릴게요. 자, 본투표는 자기 주소지에 가서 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그냥 투표함에 넣어, 투표함에. 봉투에 넣지 않는다고. 그러면 봉투에 넣는 건 뭐야? 사전투표, 관외투표. 내가 쉽게 말해서 부산 살아. 부산에 주소지를 두고 있어. 근데 서울서 투표했어. 그럼 서울서 투표한 거를 봉투에 넣어가지고 부산으로 보내는 거예요.
이게 바로 사전투표 관외 투표라고, 관내 투표가 아니고. 근데 그때 그 봉투 안에 이재명이라고 찍힌 투표용지가 이미 들어있는 거야. 한 장이. 그럼 나는 투표용지를 받았으니까 투표용지는 따로 받거든. 봉투 따로 받고 투표용지 따로 받거든. 투표용지에다가 김문수라고 찍었어. 그래가지고 봉투에 넣어가지고 보냈어. 그럼 나는 김문수 찍었으니까. 근데 거기에 이재명 표와 김문수 표가 두 장이 들어있는 거야. 이런 식으로 하니까 원래 투표한 사람 수보다 선관위에서 발표한 투표 인원이 더 많게 되는 거야. 아하. 지금 부산 수영구에서 지금 투표한 사람 수를 셌는데 투표한 사람 수보다 지금 선관위가 발표한 투표자 수가 더 많다는 거 아니에요. 그럼 이게 왜 많은가 이해가 안 되잖아. 이런 식이라면 이해가 되지. 만약에 박주현 변호사가 얘기하는 것처럼 투표용지에 이미 이재명이라고 기표한 걸 하나씩 집어넣는 거야. 그러면 사람들은 거기에 그게 있을 거라고 생각을 못하니까 이 투표에다가 이걸 찍어가지고 바로 그냥 넣어가지고서 이걸 이제 봉한단 말이야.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서 지금 투표 수가 늘어난 것이 아니냐. 그러면 생각해 봅시다. 거기 그게 왜 들어있어? 이재명이라고 기표한 게 왜 들어있습니까? 그러면 또 아 실수다. 선관위가 실수다. 아니 실수도 할 실수가 있고 안 할 실수가 있잖아요. 예를 들어서 뭐 소쿠리 투표 같은 거는 소쿠리로 날랐다는 건데 그건 잘못된 거긴 하지만 아무 생각 없이 그냥 뭐 소쿠리를 했다고 치자고. 그것도 잘못된 거지만 그거는 예를 들어서 그냥 아무 생각 없었다. 부실. 그래서 부실이라고 말하는 거야. 그런데 투표 이 지금 봉투에 관내 투표는 봉투가 필요한 겁니다. 그쪽으로 보내기 위해서 봉투에 이미 기표가 되어 있는 다른 투표지가 들어있었다면 이게 실수야? 이런 표가 한 표만 있어도 이게 실수야 이게? 엄청난 일이 터졌습니다. 근데 이게 용인에서 그랬다고 박주현 변호사가 얘기하고 있거든요. 이분은 변호사입니다. 현직. 뭐 유명한 변호사고, 그러니까 뭐 자기 지금 명예를 걸고, 아니 이게 거짓말이면 이건 뭐 완전히 허위사실 유포잖아. 이거 공직선거법 이거 방해, 공직선거법에 이거 저촉돼요. 이거 투표 방해잖아. 난리 나는 거지 이거. 그러면 자기가 지금 확인이 됐으니까 지금 이 얘기를 한 거 아니야? 자, 어마어마한 일이 터졌는데 이런 것이 이제 문제는 뭐냐면 바로바로 이제 언론에 보도가 돼야 되는데 보도가 바로 안 되기 때문에 지금 이것이 이제 그 진위를 갖다가 그 경과를 갖다가 더 확실하게 확인하기는 어려워요 이게. 그런데 지금 이런 얘기를 갖다가 박주현 변호사가 했다는 얘기는 나는 박주현 변호사를 믿을 수밖에 없는 거고, 아니 이것이 한 장이 발견됐는지 여러 장이 발견됐는지 그거는 앞으로 이제 수사를 해봐야 되겠습니다만은 이건 바로 수사에 들어가야 되는 거지.
원래 부산 수영구에서 들어간 사람 숫자는 분명히 100명밖에 안 되는데 지금 선관위에서 발표한 건 200명이다. 대략적으로 지금 말씀드리면 그렇게 발표한 게 낫잖아요. 들어간 숫자 110명인가 그런데 발표한 거는 210명인가 이렇게 발표를 해가지고서 한 100명이 더 많은 것이 지금 발표가 됐어요. 실제로. 지금 그래서 고발이 이루어졌으니까 그 고발장까지 지금 제가 돌아다니는 걸 인터넷에서 봤거든요. 그럼 뭐 사실이지 그거는 누가 뭐 또 가짜로 만들어내고, 물론 요새가 하도 뭐 가짜가 많기 때문에 조금 이제 체킹은 필요해요. 너무 이제 자기 위주로 막 만들어 가지고서 이게 진짜인 것처럼. 어제 어떤 일이 있었냐면 김문수 후보가 무슨 뭐 사전투표에 대해서 뭐 지금 성명문을 발표했다 그러면서 뭐 근데 그게 다 가짜라더라고. 김문수 후보가 그 어떤 성명문 발표한 건 없어요. 누가 그런 걸 만들었는지 모르겠어요. 그 가짜 하면 안 됩니다. 그러니까 의혹은 좋지만 완전히 가짜를 갖다가 의혹으로 부풀리도 안 된다고. 그러니까 의혹이라고 하는 것은 아직 진짜인지 가짜인지 밝혀지지 않아서 우리가 의심을 품는 거, 그건 좋죠. 그런데 분명히 지가 만들어서 가짜로 만들어가서 이게 의혹이라고 그러면 그건 안 되는 거지. 그건 범죄죠. 자, 그래서 어쨌든 간에 지금 박주현 변호사가 용인에서 이런 일이 있었다고 지금 얘기를 했는데, 그러면 제대로 이렇게 얘기할지도 모르겠어요. 이 봉투를 갖다가 지금 뭐 자기들이 실수를 해가지고서 빈 봉투인 줄 알고 이미 기표되어 있는 봉투를 줬다. 아니 그러면 빈 봉투하고 이미 쓴 봉투하고 그걸 구별을 못한다면 이건 뭐 선거 개판된 거 아니에요? 이거는 뭐 이 선거 무효입니다. 그렇게 되면 선거 무효예요. 그러니까 그런 변명은 이제 통할 수가 없고, 이건 변명이 통하기가 어려운 그런 어떤 이 부정이죠. 이건 부실이라고 볼 수가 없어요. 그런 부정이 터진 겁니다. 용인서 이미 기표한 이재명으로 기표한 투표 용지가 들어있는 봉투, 이 봉투가 발견됐다 이 말이야. 봉투 주고 투표지 주고 따로 주거든요. 관내 투표는 해보신 분은 알 거야. 그러면 투표해가지고 봉투에 넣는 거거든. 자, 그런데 이 투표용지에 이미 다른 이재명이라고 써있는 기표되어 있는 투표용지가 발견이 된 거야. 그럼 왜 이재명이라, 만약에 실수라고 본다면 왜 이재명이냐고. 그럼 김문수가 아니고 왜 이준석이가 아니고. 그럼 이걸 갖다가 이게 지금 뭐 부정선거 아니면, 부정선거 의혹이 아니면 뭐가 부정선거 의혹이겠습니까? 정말 이번에 이 선거, 이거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 지금 저렇게 부정을 저지른 쪽에서 지면 뭐 문제는 없겠지만, 만약에 이거 지금 이런 식으로 가가지고서 문제가 발생했다 그러면 뭐 이건 뭐 대한민국 뭐 어떻게 될지 그거는 뭐 이제 봐야 되겠습니다. 어쨌든 간에 지금 엄청난 부정이 터졌다. 여러분, 지금 박주현 변호사가 용인에서 있었던 부정선거 의혹을 지금 폭로했습니다. 자신의 페이스북을 통해서 폭로한 겁니다. 많은 곳에 알려주시기 바랍니다. 댓글 달아주시기 바랍니다. 좋아요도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강신업TV입니다.